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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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냐하! 안녕하세요. 네, 아이돌 오디션 지원 영상입니다. 제 이름은 에이미이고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포미닛 언니들의 핫 이슈 보여드릴게요. 1, 2, 3, 4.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빨 괴물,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빨 괴물, 모두 다 아! 이빨 괴물이 나타났다!
아, 왜 오디션 지원 영상 찍는데 자꾸 방해하냐고.
너 도와주려고 온 거 아니야.
이게 도와주는 거야?
그래, 내 친구 인철이 알지? 걔 내가 도와줘갖고 아이돌 지망생 됐어.
진짜?
그래, 너 도와줘?
응.
10,000원.
아, 나 돈 없어.
왜 없어? 너 세뱃돈 받았잖아.
아, 엄마가 맡기라 해서 엄마한테 다 맡겼어.
또 속았네, 또 속았어.
아, 뭘 속아. 엄마가 모아놨다가 나 대학 가면 한꺼번에 다 돌려준다고 했어.
엄마가 또 뭐라 그랬어?
또? 엄마가 나 대학 가면 살 빠지고 예뻐진다 그랬어.
<laughs> 또 속았네, 또 속았어. 또 뭐래, 엄마가?
엄마가 대학 가면 남자친구도 생긴댔어.
<laughs> 어머니, 어머니! 야, 기분이다. 공짜로 너 아이돌 되는 거 도와줄게.
진짜?
그래. 에이미 아이돌 만들기 대작전 챕터 1 이상. 너 지금 옷이 이게 뭐야? 체육복을 입고 오디션을 보니까 떨어지지. 너 딴 걸로 갈아입고 와, 이쁜 걸로. 들어와봐. 아유, 안 되겠다. 오빠가 리폼을 해줄게. 라라라리라라라. 너무 평범하잖아 이게. 먹히겠냐고. 아이돌도 막 화려한 의상 사이에서 이게. 봐봐, 시작한다. 좋아, 좋아, 봐봐. 좋아, 좋아. 오, 오.
괜찮아?
예전엔 안 돼? <laughs> 남의 시선 중요하냐? 네가 마음에 들면 되지. 봐봐. 오, 화려해. FX 같아. 맞지? 멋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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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X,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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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멋있다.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응.
어, 물 좀 먹고 와. 미안해, 에이미. <laughs> 에이미 아이돌 만들기 대작전 챕터 2. 카메라. 카메라를 잘 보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아이돌은 알지? 카메라 막 딱 쫓아가면 막 씹어먹을 듯한 기세로 막 노려보고 해야 돼. 눈빛으로 제압하고, 알지? 근데 일단 FX 같은 느낌 들어. 설리? 각설리? 각설리? <laughs> 오오오오오, 미안해 미안해. 카메라 워킹 들어간다. 자, 뮤직뱅크 들어가기 3초 전입니다. 3, 2, 1, 슛.
오, yes. 예. 쫓아와야지. 카메라 쫓아와야지. 카메라 쫓아와야지. 아, 오. 잘하네. 좋아. 자, 여기서 머리 풀어보자. 머리 풀어보자. 머리 풀어. 그렇지. 자, 앞손 이쁘게 내밀어. 양손 다. 오, 됐다. 스핑크스. <laughs>
아, 진짜 안 해.
장난이야, 야. 이거 써봐. 써봐. 와, 씨. 잠깐만. 잘 어울려. 어. 야, 모자 내밀어봐, 앞으로. 앞으로 흔들어봐. 계속, 계속, 계속. 아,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잘 쉬고.
아, 진짜.
<laughs> 미안해. 진짜 너 아이돌 만들고 싶어, 진짜로.
아, 맞다. 그러면은 나 연기 연습만 좀 도와줘.
연기?
응.
뭐?
오디션 볼 때 연기도 볼 거거든.
무슨 연기 할 건데?
나 사극 연기.
어, 추노 할 거야? 너 뭔데, 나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아씨 마님이고 오빠가 내 호위무사야.
어. 호위무사야?
응. 너희들은 누구냐? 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야.
아씨, 나가 계십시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래.
덤벼라! 아!
똑바로 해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희는 흔한 남매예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곡은요, 스위트걸 선배들의 안녕하세요 라는 곡인데요. 처음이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봐주세요.
그리고 절대 앞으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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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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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그럼 따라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나 도와줬다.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